네, 안녕하세요. 썬팅 리뷰한 남자 빠뱅입니다. 오늘은 지금 보고 있는 바로 이 차량, 바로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입니다. 지난번에 하얀색 차량으로 반사필름 리뷰를 한번 했었죠. 오늘은 그 정반대입니다. 바로 검정색 차량의 검정색 필름입니다. 아무래도 이 검정색 톤에 했을 때의 이 느껴지는 이 멋스러움, 중후함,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신형 트랙스에 딱 어쩌면 특히 이 검정색에 더 맞는 거겠죠. 오늘 이 차량에 지금 시공된 필름은 그 하버캠프의 로얄본드라는 필름입니다. 새로 리뉴얼된 필름으로 그 성능이 굉장히 높게 그리고 가격이 착하게 나온 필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트랙스에 딱 맞는 이 아름다운 컬러까지 한번 좀 가까이 보시게 되면 지금 이런 컬러감이죠. 아무래도 블랙의 컬러에는 조금 무게감이 높은 이 블랙의 썬팅 컬러가 더 맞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차량의 메쉬감을 높여주고 중후함을 높여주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차량의 무게감을 높여주는, 어쩌면 반사 필름이 줬던 가벼움과는 좀 다른 이런 느낌을 전달해 주는 게 바로 이 블랙 필름의 가장 큰 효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열선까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완벽하죠. 지금 이렇게 넓은 시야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이 차량의 메쉬감이 높습니다. 검정색 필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뭔가 좀 가볍지 않을까, 좀 유니크함이 떨어지지 않을까, 나만의 독특한 컬러를 막 갖추지 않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전혀 반대입니다. 이 검정색 차량과 만났을 때의 이 블랙 필름이 주는 무게감은 굉장히 차량을 더 멋있게 보여요. 왜 우리가 썬팅 이 검은색 차량을 뽑으신 분들은 대부분 고민하는 게 있으시죠. 관리는 어렵지만 이 차량의 검은색이 주는 매력, 이 검은색 차량이 주는 매력은 정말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짜 예쁩니다. 하얀색과는 좀 완전 전혀 다른 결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트랙스 크로스오버 지금 이 액티브 그 등급인데 이런 블랙의 트랙스를 사셨다면은 전 개인적으로 이 검정색 비반사 필름, 특히 하버캠프 로얄본드가 주는 이 약간의 반사, 이 약간 그 블랙의 반사가 조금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 차량의 메쉬감을 더 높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멋있죠? 자, 근데 단순히 색만 멋있으면 되는 게 아니죠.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썬팅의 가장 중요한 기능, 바로 열 차단 성능입니다. 뭐 아마 제가 지금 중간중간 이제 사진을 넣어 드릴 건데, 이게 지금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tinted glass, 즉 착색 유리이죠. 그래서 일반 solar 유리보다는 분명히 열을 차단하는, 유리 자체에서 열을 차단하는 능력이 좀 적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IR 지수라고 써있는 이 아래쪽 칸에 보시면 이 정도의 열이 차단되고 있는 거죠. 투과가 되는 거죠. 이게 즉 36%만 차단되고 나머지는 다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썬팅을 하고 나서 이 하버캠프 로얄본드를 하고 나서는 91%에 가까운 열 차단 효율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필름이 90%짜리 열 차단 필름은 아니에요. 하지만 이 기본적으로 이 모든 유리가 가지고 있는 IR 차단 지수, 착색 유리랄지라도 약간의 이 solar를 열을 차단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의 필름이 더해져서 90%에 가까운 열 차단 성능을 보이는 거죠. 따라서 우리가 어쩌면 물론 뭐 100만원, 200만원 이렇게 고가의 제품이 좋은 건 사실일 겁니다. 하지만 그런 비용의 지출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든지 정말로 가성비 맞게 이 블랙의 썬팅 필름을 이 검정색 트랙스에 하고 싶다 하시면 지금 이 하버캠프 로얄본드가 어쩌면 정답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거기에 당연히 이 PNP 멀티샵 저희들의 시공 기술, shaving 시공까지 해서 완벽한 시공을 한다는 게 이 썬팅 시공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거겠죠? 자, 오늘은 검정입니다. 이 블랙의 트랙스 크로스오버에 어울리는 썬팅 필름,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하고 계실까요? 독일 직수입 필름, 수입 필름이기 때문에 필름이 제조사가 입증된 바로 이 필름, 성능이 입증된 이 필름, 이제 카 마스터분들에게 이제 고객님 직접 한번 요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썬팅 리뷰한 남자 빠뱅의 트랙스 크로스오버 블랙 액티브 등급의 하버캠프 로얄본드 블랙 필름 시공 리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